하나님께서 왕이심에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이스라엘의 사사시대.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을 택한 모압의 여인 룻. 오늘은 룻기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룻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가나안 땅 기근을 피해 고향을 떠나 모압으로 갔던 엘리멜렉의 가족. 남자들은 모두 죽고 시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 룻만 돌아왔습니다. 룻은 모압 여인으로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에 자기 부모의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지만 그녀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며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함께 왔습니다. 하나님을 택한 룻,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에 왔지만 경제적으로는 몹시 힘든 상황입니다. 룻은 추수 때 떨어진 이삭을 줍기 위해 추수꾼을 따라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갑니다. 그때 마침 보아스가 자기에게 속한 밭에 옵니다. 룻을 본 보아스. 보아스는 죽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기업 무를 자가 됩니다. 그는 룻에게 호의를 베풀어 일부러 이삭을 더 많이 주울 수 있도록 합니다. 이로 인해 나오미와 룻은 둘이 먹기에 넉넉해집니다. 우연히, 마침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보아스는 기업 무를 자로서 나오미와 룻이 잃어버린 생명과 기업을 회복시킬 자입니다. 보아스가 기업 무를 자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행하여 룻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아들을 주십니다. 즉, 보아스를 통해 잃어버린 생명과 기업을 되찾게 된 것입니다. 보아스와 룻의 결혼, 그리고 이어진 출산, 나오미는 기뻤습니다. 기뻐하는 나오미를 보며 이웃들이 말합니다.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나오미는 하나님을 택한 룻과 기업 무를 자 보아스로 인해 회복의 은혜를 얻은 것입니다. 보아스와 룻이 낳은 아들, 이름은 오벳으로 짓습니다. 그는 유명한 다윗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다윗은 어떤 자입니까? 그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서 시대를 통틀어 가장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에게는 그의 나라와 그의 왕권이 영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 다윗의 후손으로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집을 기업 무를 자를 통해 완전하게 회복시킨 것입니다.
베레스의 족보. 우리가 그 족보 가운데 이름을 아는 사람은 다윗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즉, 베레스의 족보는 다윗을 위한 족보인 것입니다. 오벳은 다윗의 조부가 되니 하나님을 택한 모압 여인 룻은 증조모가 됩니다. 모압 사람은 영원히 이스라엘에 들어올 수 없다고 했지만 하나님은 자신을 택한 룻을 받아주셨고 그 이름을 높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택한 자들이 누릴 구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이유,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함이 아니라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생명과 기업이 회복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기업 물을 자 예수님을 온전히 알게 하셔서 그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